안녕하십니까, 양손의 횃불입니다. 오늘은 간단한 글 작성만으로도 리스크 없이 미친 수익을 낼 수 있는 꿀통이 발견되어 영상 제작하였습니다. 오늘 시작한 이벤트로 극초기 이벤트이니 영상 보시자마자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미 글 하나 작성하고 12달러 벌었네요. 얼마 전 소개해드렸던 P2E 게임 Cryptid Hunter를 기억하시나요? 텔레 기반의 P2E 게임이었는데 이번에 스팀으로 생태계를 확장함으로써 더 많은 유저들이 즐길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었습니다. 스팀으로 확장한 기념으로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플랫폼에 매일 1회 글만 작성하면 어마어마한 포스팅비를 줍니다. 참여자가 없는 극초기라 보상이 더 큰 감이 있으니 늘기 전에 먼저 가서 꿀 빨아보시죠. 더보기란 링크를 통해 STEEM Cryptid Hunter 사이트에 접속하여 계정을 보시는 화면처럼 생성해줍니다. 닉네임 설정하시고 계정 생성 누르시면 끝입니다. 이때 설정한 닉네임은 글을 작성하게 되는 사이트에 로그인 아이디가 됩니다. Generate Master Key를 눌러주시면 가입이 완료되고 마스터키가 생성됩니다. 한 번 더 Create 버튼을 클릭하여 줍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몇 가지 메시지가 뜨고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 과정 속에 생성된 키의 경우 내 문서의 텍스트 형식으로 저장되니 키가 어디 갔지 하고 당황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운로드 내 문서 파일에서 확인해 보시면 포스팅 메뉴에 프라이빗 란에 나온 내용이 향후 접속하게 될 사이트의 비밀번호가 됩니다. 계정 생성 및 키 생성이 완료되었으면 Download Steam Keychain을 눌러 STEEM Keychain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설치해 주시면 됩니다. 계정 생성 후 Steemit 사이트를 접속해줍니다. 영상 더보기란 링크 참조하세요. 해당 사이트 접속 후 우측 상단에 로그인 버튼을 클릭하여 로그인해줍니다. 이때 윗줄은 직전에 가입한 Cryptid Hunter 아이디를 적어주시면 되고 아랫줄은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다운로드 받아진 키 파일에 포스팅의 private key를 복사하여 붙여넣기 해주시면 됩니다. 그 후 로그인이 되면 우측 상단 연필 모양을 누르시고 Cryptid Hunter 게임에 관하여 아무 내용이라도 적으시면 됩니다. 이때 반드시 지켜야 할 내용은 해시태그를 붙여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태그에 Cryptid Hunter가 꼭 포함되어야만 합니다. 여기까지 완료하면 미션은 수행 완료하신 겁니다.
글을 작성하고 일정 시간이 지나면 팀에서 보팅해주고 글당 0.1달러에서 20달러까지 보상이 주어집니다. 저의 첫 글은 12달러가 넘게 보상되었네요. 대박입니다. 이벤트 기간의 경우 7월 1일부터 7월 31일까지 오니 영상 보시는 대로 달려가셔서 열심히 파밍해 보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획득하는 보상의 경우 현금화까지는 다소 복잡한 과정이 필요하다고 하니 이 부분도 수익화할 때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신 분들을 위한 커피 나눔 진행합니다. 영상을 시청 후 좋아요 및 댓글 남겨주시고 오픈톡방 접속 및 구글폼 제출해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10분께 커피 나눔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정보 전달만 할 뿐 투자 권유 영상이 아닙니다. 스스로 공부하시고 투자는 신중하게 검토하시어 본인의 판단하에 진행하시길 바랍니다. 정보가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요청드립니다. 더 좋은 정보와 컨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양손의 횃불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